자, 여러분들 뽑아 뽑기하는 홍성오빠입니다. 오늘 뽑을 거는 제일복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귀멸의 칼날 할 건데요. 자, 귀멸의 칼날이 이제 얼마 전부터 새로 이제 시즌이 시작이 돼가지고 국내 이제 티비나 뭐 이런 데서 서비스를 한다고 하죠.
삼 기.
애니메이션 제가 초반에 보고 한 번에 그러니까 다 보고 그 뒤편을 못 봤는데 무한열차 이후로 못 봤어요. 제가 나중에 몰아서 보려고 일부러 안 봤거든. 하나씩 기다리기 싫어가지고.
네.
그래서 아무튼 한번 또 몰아서 다 볼 계획입니다. 그래가지고 아직 이 편을 어, 정확히 제가 이해는 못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귀멸의 칼날은 제가 또 재밌게 본 애니이기 때문에 음, 어느 정도는 좀 알아요. 그래서 오늘 할 거는 귀멸의 칼날 유곽편 오니가 사는 마을, 어, 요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은 음, 몇 장씩 가야 돼. 이거 늘 고민이야. 시작할 때마다.
한 장씩 까냐, 까서 잘 나왔으니까 이번엔 두 장씩 어떠십니까?
오늘 아, 가만있어 봐. 피규어가 셋, 여섯 개?
맞아요.
아, 갈수록 피규어가 적네.
요것도 미니 피규어긴 합니다.
초코노코 네 가지.
예.
아, 이거 히든인가요?
맞습니다.
어, 어, 이거는요?
누군지 알고 있죠, 저는. 수건입니다. 아크릴 스탠드.
얘는 아크릴? 이건 고무 그건가 보네.
키링. 네, 맞아요.
오, 굿즈는 괜찮다. 하위상.
그죠?
피규어가 적은 대신에. 자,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맞습니다.
탄지로하고 네즈코, 그 다음 비디가 뭔가요?
텐겐하고 다키, 얘가 메인 빌런이죠.
다키.
예.
상월인가요?
네, 육입니다. 상현 육.
상현. 오케이. 자, 뭐가 메인? 탄지로를 뽑아야 메인인가? 탄지로, 네즈코?
얘가 메인이죠. 아무래도 메인 빌런이기 때문에.
음,
그 메인 히어로가 얘인데,
아쿠마를 뽑아야 되는 거야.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스포가 될까봐요.
예, 안 보셨다 그래가지고.
음, 또 나중에 볼 때 또 까먹을 거예요.
아, 그런가요?
아마도. <laughs> 자, 가볼게요. 두 장. 자, 어, 음악 신나고요.
이디엠인데요?
왔다.
벌써 왔어요?
느낌이 있어.
벌써 느낌이 있어요?
아, 지금 들어왔네, 아직.
<laughs> 스트랩.
음.
뜯다 힘들면 얘기해.
아,
스트랩.
뭐 또 시작도 트리플 H 또 가고 가나, 이거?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그 고무 키링이 제일 많아요.
아, 이 이상.
이상 쫙 까놓고 미니 피규어입니다.
좋아. 초코노코 좋아요.
아, 피자 여섯 개.
헉!
바지, 바지, 바.
연기계 뭐게요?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묵찌빠.
치빠야 묵찌빠야?
묵찌빠, 묵찌빠. 왜요? 묵찌빠 이기면 저한테 주십니까?
예.
일단 해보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찌찌빠.
아!
바보야.
아, 나 핸드폰 화면 보고 있었어, 이거.
저기, 저기 홍성 식구거든요.
아, 한 번 더요?
가위바위보.
진짜 이기면 줍니까?
아, 일단 생각해볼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보, 보, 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찌! 됐어.
<laughs>
묵, 왜 묵묵지 안 해요? 반칙이야.
뭉치라니.
아, 그 동네, 동, 동네마다 달라요.
경기도에서는 묵묵지 해줘야 돼요.
또 충청도기 때문에.
그럼, 뭐, 남자가 어디, 말이 혀가 이렇게 길어.
아, 알겠습니다.
<laughs>
살짝 볼게요. 어자가 보이네? 어자가 보이는구만?
어쩌고 보이는데 큰일 났어, 너.
이 밑장빼기.
그냥 어가 아니야.
와!
거짓 메인급이죠?
우와! 네 장에 D상, A, B, C, D 네 장. 믹작다. 믹작다, 진짜.
미쳤다요? 미쳤다요?
믹,
미치고 미친 거 아니야?
자, 자, 빨리 끝인사해요.
맞습니다. 믹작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잠깐만요. 아! 어! 이십 장에 한 장 무료인데 여기서 끝낸다고요? 열 장이면 택배비가 무료인데?
내가 지난번에 드래곤볼 했었잖아요.
살려줬다. 맞아요.
괜히 네 개 해가지고 쓸데없이 다섯 장 더 샀잖아. 그때 육만 오천 원 내버렸단 말이야.
맞아요.
아, 근데 네 장, 아, 근데 이게 방송은 이게 문제야. 분량이 너무 안 나오면 제가 방송을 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러고 또 더 하면은 또 애매해지는데, 지난번과 다르게 오늘은 또 상위상이 또 굉장히 또 빨리 나왔기 때문에 지금 메인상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렇죠.
메인 빌런.
메인 빌런.
자, 근데 또 네즈코 한번 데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솔직한 얘기로.
이렇게 또 살려주시려고 하십니까?
음, 귀멸의 칼날 하는데 탄지로나 네즈코 정도 나와줘야 돼.
웬만하면 탄지로로 부탁드립니다.
아쿠마도 좋긴 하지만요. 오니도 좋지만. 왜요?
아, 얘가 땡겨.
오니가 나루. 어, 오늘 믿고 가야죠.
요거?
아닐 수도 있어. 난 두 번째 꽂히니까.
설마, 설마.
어? 아, 나 이 두 줄이라고 다가 아니네.
아, 그러면 F상이겠네요.
어우, 그것도 G상인데요?
아! 아, 아크리르!
G상 뭐야? 음.
미니 아크리르!
자, 오늘은 보너스 굳이 안 받아도 된다. 다음에 와서 써도 되잖아, 어차피.
그렇긴 해요.
A가 한 장이잖아.
맞아요.
아니, 이건 다 두 줄씩인가 봐.
<laughs>
두 줄이 좋은 게 아니었네.
약간 노래가 제 마음을 대변하는 듯한데요. 이디엠 빵빵하다 갑자기 잔잔해졌는데.
아, 이디엠이 난 좋은데.
아유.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번엔 연기다, 솔직히.
난 못 봤어. 다시 보여줘봐.
솔직히 연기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연기다, 연기.
아, 어우, 정말.
말도 안 된다. 선배님인데.
포에이치야? <laughs>
아, 우리 시청자분들은 아셔.
저는 몰라요. 저도 시청자예요. 알 권리가 있습니다. 살짝 볼까요? 엔지, 엔지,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엔지, 엔지, 엔지. 엔지!
뭐야? 나,
엔지!
나도 못 봤어.
아니, 테이프로 붙여놓는다고?
<laughs>
어딨어, 어딨어.
여기 있잖아, 테이프. 나도 못 봤는데. 이거 뭐.
끝자리가 자자가 있어요.
아, 여러분, 웬만하면, 웬만한 저기, 귀멸의 칼날 팬들은 이 한자 웬만하면 아실 거예요. <laughs>
꼭 귀멸의 칼날 편 아니어도 알지.
이거 탄지로 아닙니까?
어, 언데.
후,
네즈코!
와!
네즈코!
역해 이연발!
그래, 좀 아까 내가 네즈코 정도 데려가줘야 된다고 했잖아.
와, 역해 이연발.
만바라라 네즈코.
미쳤다. 미쳤다.
자, 여기는 뒤에서 조용히 물건을 준비하고 있고요.
예, 예.
아직 물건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예, 예, 예. 드릴까요?
자, 지금 몇 장이야?
지금요?
일곱 장?
예.
아,
피규어가 여섯 개인데 일곱 장에 두 개가 나가리 데스.
그래. 열 개만 가볼게.
그럼, 남매는 맞춰가자.
나가리 데스.
뭘 맞춰요? 아, 탄지로까지 죽여버리자고?
남매는 맞춰가자. 어, 어, 남, 남매로 가, 맞춰가야지.
진짜로 죽을 것 같은데? 이대로, 이렇게 필 받았을 때 가잖아요? 그러면은 진짜로 죽더라고요.
누가? 우리가?
제가요.
아. 아.
아, 반응이 아주, 아주 쫄깃쫄깃합니다.
아, 이거.
아.
설마!
아.
설마!
아.
열 장에 세 개라고요?
이.
뽀글뽀글 쫄깃쫄깃 맞춰나면, 이, 이, 유종의 이입니다.
아, 나 유종애미 거두고 싶어, 진짜. 아니, 이러면 다섯 장에 하나 꼴 된 거 아니야? 지금 두 개.
그럼요.
그래도 이도 나름
하, 참.
나름?
중간중간.
하나씩 해보자, 하나씩.
유종의, 유종의 이.
아, 아니, 아니.
F.
F는 뭐지? 아, 수건. 수건이 하나 나왔어요?
몇 장 안 했어요, 저 지금.
이틀막.
수건이 단 한 장.
길어, 이렇게. 아우.
아우, 진짜.
유종의 미.
아, A가 한 장이구나.
맞아요.
G.
어.
갑자기 달리시는데요, 선배님.
이게 다 유튜브 때문이야.
아.
아, 우리,
방송을 못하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뽑기 마크까지.
아, 이.
우리 선배님 이렇게 노력하시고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 영상을 이렇게 창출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존경합니다.
아, 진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선배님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점점, 점점 저기, 여기는 웃고 있고요.
저 아예 웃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 이거 보너스가 몇 장이야?
버스 넘었을 것 같은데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필살기 한번 써 또?
알림 설정까지.
아, 이 정도면 내 탄지로 가져가야 된다, 이거.
여기서 치빠이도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
이제 와서?
그럼요.
제가 기분이 나빠요.
<laughs> 어, 기분 나쁠 수 있네요.
네.
열아홉 장.
사 분 만에 끝낼 수 있었는데, 열아홉 장?
예. 아니네, 스무 장이네요. 이제 지금 이게 공짜.
아우, 보너스는 오늘 안 간다고 굳이 이게 맹세를 했건만.
아하. 그렇게 막 뜯을 거면 <laughs> 성심을 다해서 안 뜯고.
하하, 참, 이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선배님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조졌네, 이거. 아이.
이거 참, 이거 참. 이렇게 마음씨가 넓으십니다.
아, 진짜.
푸훗.
시상인가 보다.
네.
겹쳤네!
아, 타지리. 아, 참, 타, 타지리라네. 탄, 탄지로.
타질이?
타질이?
탄지로.
겹쳤네!
타질이 어디 동네야?
아, 타지리, 내 좋아하는 프로레슬러, 일본 선수 있어요.
아, 그래?
약간 겹쳤네 하면서 씁쓸한 이 마음은 뭐지?
네, 홍성군 타질인 줄.
아.
<laughs>
겹, 겹쳤?
어, 이거.
냉. 꼈어요?
응? 튀었. 돌아가.
아우, 두 줄에 속았어, 또.
그.
아니, 왜 또 중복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돌아가.
아,
잘 체크하고 있습니다.
돌아가, 안 받아줘.
지금 뒤로 뒤집힌 것만 뽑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이제 앞으로 꺾을 때야.
안 나오면은 꺾어야죠.
아,
푸훗.
푸흐.
제발 탄지로. 아!
저기요.
이렇게까지 안 도와주셔도 됩니다, 선배님. 저 진짜 열심히, 열심히 잘 살고 있습니다.
저기요, 좀 협찬 가면 안 돼요?
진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서 저 진짜 열심히 잘 살고 있거든요.
뭔 돈.
미쳤다.
저기요.
폭주하기 시작했다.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숨 좀 쉬어요. 숨 좀 쉬라고. 숨 좀 쉬라고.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기 때문에 선배님 저 괜찮습니다.
냅다 패대기.
괜찮습니다, 선배님.
어, 왜 안 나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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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괜찮습니다, 저는. 저는 괜찮습니다, 선배님.
와!
잠깐, 잠깐, 잠깐.
저는 괜찮습니다, 선배님.
워워. 몇 장 안 남았거든요? 아까 분명히, 어?
뭘 몇 장 안 남아.
두 장 더 하시면 서비스입니다, 선배님.
아, 이건 나도 안 되나 보다. <laughs>
와.
이제 서비스입니다, 선배님.
유종의 미.
그게 의미가 있어요?
야.
네, 서비스도 끝났는데,
엄마? 어머?
여러분은 왜 통털이를 하게 되는지의 과정을 보고 계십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얼라리?
야, 이 정도면 진짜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사장이랑 싸워요, 이러면. <laughs>
항상 선배님의 바르톨로메오로서
와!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와!
지금 피규어가 몇 개 남은 거야? 세 개?
예.
아,
우리 루피 홍타쿠 세, 아, 홍타쿠, <laughs> 홍성오빠 센세.
와, 와, 어지간하다.
아, 진짜.
와, 와.
와!
야, 이 정도면 싸워라, 그냥.
아이시테루요. I love you so much.
엄마.
와,
열심히 살겠다요.
어머?
얘라, 어이.
엄마?
주작 없는
얼라리?
야, 진짜.
항상 한결같은 마음으로.
와! 야, 너 옥상으로 따라와, 너.
<laughs>
아.
몇 장 남았, 열, 한 열 장 남았어?
어, 뭐야, 이거.
항상 같은 자리에서 한결같은 마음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아, 비상.
비상! 와,
야,
야, 애,
텐겐.
야, 탄지로 간다. 아.
애, 애는,
오, 바로 해. 안 해,
와!
오!
안 해, 안 해, 안 해.
유종의 미! 어, 서비스인데요, 선배님? 서비스로 비상 하나 딱 뽑으면 유종의 미 진짜 개쩔 것 같은데.
비상 뽑았잖아.
비상 하나 남았어요.
안 해, 안 해.
네. 어, 이거 서비스예요!
서비스가 남았대.
서비스 한 판이에요, 이제. 사, 딱, 딱, 딱 쳐서.
아, 다른 거 할게, 다른 거.
오케이. 안 낚이네, 이 한 장을.
어, 몇 장 남았나?
열아홉 장 남았다, 데스. 열여덟 장 남았나?
열아홉 장.
부들부들하네, 진짜.
열여덟 장에 피규어 하나의 라스트 원상이잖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네, 맞습니다.
네, 열여덟 장에
남은 장수가
안 돼, 이제 통털이 하는 거 그만 보여줘야 돼.
우리 선배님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은 다를 텐데요.
안 돼, 보너스 하나 있다고?
네, 보너스 하나를 이제.
하나만 해볼게, 하나만.
아, 여기서 비상 터져야 된다, 제발. 이 정도 해줬으면 많이 살려줬다. 선배님 유튜브 가, 가자. 비상 가자. 비상! 비상하라, 홍성오빠!
그럴 리가요.
그래도 미니 피규어다.
좋겠다.
아우, 진짜. 여기 옥상 몇 층이야?
<laughs> 팔 층입니다, 선배님.
베니스 스퀘어. 팔 층으로 따라와.
<laughs>
자, 물건 보도록 할게요.
예!
졸지에 세트 구성을 해버렸네, 이거.
선배님, A상입니다, 선배님.
이거 설마 B 사인인가요?
예, 맞습니다.
비티에스?
예.
어, 진짜?
아, 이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네, 이거.
예.
언제 받았어?
아이고, 그 친구가 왔는데.
야, 비티에스!
아,
B님 사인!
맞습니다!
야.
그 바로 밑에!
와, 지리고요.
우리의 자랑스러운 홍성의 자랑!
아, 홍성오빠 사인도 있고요.
<laughs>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가요?
<laughs> 아, 어디다, 어, 어디다 비벼요? 어디다 비벼?
저 홍성오빠 사인 지금 줄로, 지금,
저한테는 선배님이 비티에스입니다!
야, 비티에스. 그런 얘기 하지 마. 나락 보내려고 <laughs> 그러냐?
<laughs> 무슨 소리입니까? <laughs> A상입니다.
자, 탄지로.
어, 크다.
네. 이번에 완전 그냥 박스가 거의 정사각이네.
맞아요.
음.
굴려봐요.
얘 뒤에 메고 있는 가방 때문에 좀 크더라고요.
좋네요. 거의 뭐 주사위급인데?
굴려요.
아니, 사 분 만에 뽑아가지고 지금 십육 분 동안 개뻘짓을 했네, 지금.
어,
그래도 비님 사인 봐가지고 좀 마음이 녹았어.
아, 다행이다. 있습니다! 다음엔 블랙핑크님들의 사인이.
야, 얘는 왜, 왜 저기야? 오픈돼 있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음,
비난.
텐겐?
예, 텐겐입니다.
네. 잘 안 보이네요. 좀 얼비쳐가지고.
아직 하나 남았다, 텐겐. 네즈코상!
아, 네즈코 좋다. 어우, 발차기 하고 있어.
오니와예요, 오니와.
오니가 된 네즈코.
네즈코상.
좋습니다. 네.
다음, 데키! 메인!
아, 탄지로만 박스가 저렇게 돼 있고 다 이렇게 오픈돼 있구나.
맞아요.
자, 팔십 장 중에 단 한 장뿐인 것들. 탄지로, 그 다음 네즈코 다, 다 이제 솔드 아웃 시켰죠.
예. 조그만 거!
야, 이 강시 같다, 강시.
랜덤이에요.
귀엽다. 요렇게 사 종 중에 하나가 들어있고, 히든이 들어있는데, 제가 볼 땐 이상을 많이 뽑았기 때문에 히든이 나오지 않을까. 물론 오픈은 안 할 겁니다.
<laughs> 지에이치.
아, 이거 다 랜덤이네. 이번에 고를 수 있는 게 없네.
네, 그 수건 고를 수 있는데, 수건 종류별로 잘 챙겨드리겠습니다.
예. 아, 어차피 풀세트라 이거야?
또 이쁜 걸로다가.
텐겐이요.
키메츠 노 야이바?
우즈이 텐겐.
본명이야?
예, 우즈이 텐겐.
아니, 여기 써있는 거.
어, 모르겠습니다.
네. 다, 다인가요?
예.
저한테 더 줄 거 없어요?
그리고 제 사랑을 드리겠습니다.
아우, 정말.
사랑합니다.
자, 마무리 합시다. 아, 통털이도 질려, 이제. 올 때마다 이거 잘 뽑아도 이게 뭐야, 도대체 이게?
선배님, 그러면은 어떻게 뭐 방송 시간 채워졌어요?
아까 아까 채워졌거든요?
아이고, 제가 그러면은 선배님 두 장 안에 비상 나오면은 제가 라스톤까지 얹어드릴게요. 어떠세요?
아, 그런 이벤트를?
예, 지금 어떻게 열다섯 장 맞추려고요. 열일곱 장이면 용자도 안 모여요.
그래요?
<laughs> 아이, 무슨 소리입니까?
이렇게 짬 처리를 한다고?
나오면 게이덕.
아, 공짜로?
나오면 게이덕이죠.
아, 공짜예요? 아니면 두 장값 내,
두 장 안에 나오면은 공짜로 드릴게요. 두 장을. 두 장도 공짜로 드리고 비상하고 라스톤 공짜로 드리고, 대신에 두 장 안에 안 나오면은 결제하시는 걸로.
고도로 아끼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두 장 안에 나오면은 개꿀딱이죠.
일단 뭐, 아니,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두 장이 더
영업 잘한다.
<laughs>
줄으면.
영업 잘해.
왜? 딱 last two입니다. Last two.
저건 뭐
여기에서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그냥 끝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비상이 나오면 last one까지.
우리 하늘 같은 선배님께서 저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 정도는 제가 또 이렇게 딱.
거의 봉이 김선달 수준이야.
<laughs> Last one! 용자 가자!
예, 라이.
용자 가자!
어우. 야, 튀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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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거 돈 줄 수 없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 저희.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빨리 도망갈게요. 두 장 몰라 나 이거.
<laughs> 안 돼!
여기까지 할게요.